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종시 교육 현장 구석구석의 생생한 이야기를 만나보는 시간, 세종교육 온소식 김효린입니다. 저는 세종시 교육청에서 학교 안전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교육뉴스 아나운서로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나랑 별 보러 가지 않을래. 제가 오늘의 첫 소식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많은 분들을 심쿵하게 했던 훈남 배우의 달콤한 노래를 살짝 불러봤는데요. 보람초등학교 아빠들이 자녀들을 위해서 낭만적인 별자리 캠프를 선물했다고 합니다. 아빠와 즐거운 시간도 보내고 별도 보고 즐거웠던 그 현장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학교 수업이 끝난 시간이지만 학생들이 아빠 손을 잡고 강당으로 모입니다. 보람초등학교 아버지회가 야심차게 준비한 특급 이벤트, 감성톡톡, 인성 쑥쑥, 상상력을 자극하는 별밤 캠프가 진행되기 때문인데요. 어느새 강당 안이 북적북적해지고 큰 박수와 함께 기다리고 기다리던 별밤 캠프가 시작됐습니다.
예, 이번 행사는 아이들이 좀 그 도시에서 별을 볼 수 없는 아이들이 조금 별을 보면서 좀 상상력을 키우고 감성을 자극해가지고 조금 인성 위주의 그러한 아이들로 좀 클 수 있도록 아버지들이 힘을 합쳐가지고 만든 행사입니다. 별을 관측하고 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조금 감수성도 키우고 또 좀 상상력을 자극해서 조금 어디에 굴레에 갇혀져 있지 않고 자유롭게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좀 아이들로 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
아빠들의 마음이 제대로 통한 것 같은데요. 학생들 모두 초롱초롱한 눈빛으로 엄청난 집중력을 발휘합니다. 이번 캠프를 위해 전문 강사까지 출동해 함께했는데요. 별과 태양 이야기 강연을 비롯해서 별자리 카드와 별자리 스코프 만들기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 덕분에 학생들의 반응도 폭발적이었습니다. 물론 아빠들 역시 뿌듯한 마음이셨겠죠?
별에 대해서 알고 또 신기한 것도 알고 또 별이 어떻게 생겼는지도 알고 해서 좀 많이 신기했어요. 재밌었어요.
아빠 함께하는 별밤 캠프 별자리 만들기 하는 게 제일 재밌었어요.
별을 보는 행사다 보니까 일단 지구라는 이 한정된 자원만 보지 말고 별을 보면서 좀 더 원대하게 우리가 갈 수 있는 달뿐만 아니라 목성, 토성, 지금은 볼 수 있지만 너네들 세대가 됐을 때는 실제로 거기에 가볼 수도 있을 거다. 아빠 세대는 갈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너네 세대에서는 반드시 한번 이룩할 수 있는 꿈이 되었으면 좋겠다.
어느새 운동장에는 짙은 어둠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천체 관측도 시작됐는데요. 학생들은 같은 곳을 바라보며 별자리를 찾아보고 또 운동장에 놓인 천체 망원경을 이용해 목성과 토성, 밝은 성단 등의 별을 직접 관찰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가을이 깊어가는 밤, 망원경으로 바라본 하늘의 별들이 그저 신기했을 것 같은데요. 게다가 옆에는 아빠들이 계셔서 학생들에게는 이 시간이 더 특별했습니다.
아빠랑 함께 놀았던 것도 재밌었고요. 그다음에 이거 만든 거랑 그 친구들이랑 카드로 게임한 게 제일 재밌었어요. 아빠, 내 사랑 많이 부족하지만 앞으로도 많이 쭉 사랑할게. 감사해요, 아빠.
흥미진진한 별과 우주 이야기에 모두 푹 빠져 함께한 것 같은데요. 이렇게 우리 아이들이 더 넓은 세상을 꿈꾸며 상상력을 마음껏 펼칠 수 있도록 제대로 판을 깔아준 아빠들의 마음이 학생들에게는 최고의 선물 아니었을까요? 아빠와 함께라서 더 즐거웠던 별밤 캠프, 가족들에게 특별한 추억이 됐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놓치지 말아야 할 교육 뉴스 영상으로 함께 전해드릴게요. 세종시 4생활권 공동주택이 본격적으로 입주를 시작하는 2학기에 맞춰 지난 2일 반곡초등학교와 반곡초 병설유치원이 개교를 했는데요. 이날 학생들과 원생들의 첫 통학길에는 세종시교육청과 세종시 학교안전공제회가 함께했습니다. 공제회는 각종 안전사고 예방을 위해 캠페인 활동을 진행한 건데요. 유관기관과 함께 교통안전지도를 하고 홍보물을 배포하면서 학교 안전사고 예방 인식을 높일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한 공제회는 올해 상반기에 업무 담당자를 대상으로 연수를 실시하고 안전사고의 사례와 사고 처리 절차의 내용이 담긴 업무 편람을 발간해 배포했는데요. 이를 통해 학교 현장에서 사고나 문제가 발생했을 때 빠르게 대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지난 6일 다정중학교 강당에서는 2019 세종진로박람회가 열렸습니다. 최근 자유학년제 확대에 따라 학생들의 자기주도적인 진로 탐색 활동이 중요해지고 있는데요. 세종시 교육청은 학생들에게 폭넓은 진로 체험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지역대학, 공공기관과 협조해 이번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박람회는 창의마당, 미래마당 등 4개의 테마로 나뉘어 27개 진로 체험 부스가 운영됐는데요. 학생들은 각 부스에서 다양한 체험 활동에 참여했습니다. 세종시 교육청은 이번 행사를 통해 앞으로 학생과 교사, 교육청 간 진로 공감대를 형성하고 진로교육에 대한 인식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세종시에서는 평소 학교에서 배우기 어려운 심화 과목 등을 거점 학교에서 배우는 캠퍼스형 공동교육과정이 3년째 운영 중인데요. 다양한 과목을 선택할 수 있어 학생들뿐 아니라 학부모님들의 만족도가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1학기는 세종국제고, 세종예술고, 세종하이텍고와 중학교 2학년 학생까지 대상을 확대 운영해 성공적으로 마무리했는데요. 세종시교육청은 그동안의 성과를 바탕으로 2학기부터 쌍방향 온라인 공동교육과정을 대폭 확대 시행할 예정입니다. 지난 2일에는 대입 자기소개서 특강을 포함한 2학기 교육과정 설명회 자리가 마련됐는데요. 이어서 9월 8일부터 11일까지 수강 신청을 통해 9월 20일부터 2학기 캠퍼스형 공동교육과정이 본격적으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마침내 몸을 허락해서 천국을 맛본다는 거.
캠퍼스형 공동교육과정으로 세종시의 모든 학교가 하나의 캠퍼스로 연결되면서 학생들은 평소 접하기 어려웠던 다양한 수업을 들을 수 있는데요. 진화를 거듭하며 더 알찬 프로그램들로 채워지는 세종 캠퍼스형 공동교육과정 놓치지 말고 꼭 함께해 주세요. 세종교육 온소식, 지금까지 세종시교육청 김효린이었습니다.